예, 안녕하세요. 종가지존입니다. 예, 오늘은 효성오앤비, 그 다음 엘컴텍 두 종목 매매를 했습니다. 팜스토리도 괜찮게 움직였는데 효성 OMB가 대장이죠. 예, 대장을 해야 됩니다. 일단 오늘은 2월 15일 화요일입니다. 예, 오늘 결과는 170만원. 효성 OMB가 굉장히 잘 뻗어줬는데 하방으로 걸어놨던 물량이 다 체결이 안되고 일부만 체결되고 올라가면서 조금 아쉽게 끝이 났네요. 시장이 여전히 안 좋습니다. 우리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0.6% 내리고 있지만 위치 자체가 안 좋죠. 전 저점을 지금 바라보고 있고, 코스피는 좀 더 나은데, 코스닥에 비해서는 좀 더 나은데 여전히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일단 내일 그 러시아, 우크라이나가 예정된 날짜죠. 16일. 사실 뭐 예정됐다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 별 의미는 없지만, 내일 일단 별일이 없으면은 일단 단기적인 악재는 해소될 걸로 보여지는데, 그 전까지는 긴장감, 불안감 이런 것들이 항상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